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riting A to Z의 리아와
디아입니다.
오늘은 숙박 예약 이메일 작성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실제 예시 이메일을 통해 숙박 요청과 답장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용한 영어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볼게요. 디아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숙박 예약 전용 앱들 많이 쓰고 있으시잖아요.
네, 저도 몇 개 앱을 고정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더 저렴한 가격 비교 때문에 앱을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가끔 호텔에서 자체 프로모션을 하는 경우 가격이 더 좋은 경우도 있어요.
네, 그리고 직접 이메일로 예약을 하면 보다 세부적인 요청을 미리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럼 먼저 투숙객이 호텔에 예약 요청하는 이메일 같이 볼게요.
Dear Old Oak Inn, I would like to reserve a twin room for two people for Friday, March 28th and Saturday, March 29th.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incerely, Jessica Davis.
이메일 구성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우선 subject, 제목란에는 원하는 예약 날짜와 예약 reservation이라는 내용이 예측되는 제목으로 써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인사말 부분에서 담당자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호텔명을 Dear 다음에 쓰시면 돼요.
본문에는 I would like to 다음 예약을 원하는 room type, 인원수, 날짜, 숙박 기간을 명시해주면 됩니다.
이어서 마무리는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답장을 기다린다는 표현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호텔에서 온 답장을 살펴볼게요.
Dear Ms. Davis, thank you for your email. I am pleased to say that a twin room is available for the nights of Friday, March 28th and Saturday, March 29th. The rate for this room is $89 per night, including breakfast. If you would like to reserve the room, please reply with your credit card number to guarantee the reservation. Sincerely, Donna Eastman.
우선 예약 메일에 감사 인사를 하고요. 추가로 투숙 가능 여부를 언급해요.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리아쌤?
A twin room is available 이라고 해서 available 이라는 단어로 이용 가능하다고 쓰고 있네요.
그 다음으로 숙박요금과 기타 서비스.
여기서는 아침 식사죠.
네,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숙박요금을 price라고 쓰지 않고 rate로 쓰죠?
네, 원래는 이 단어를 비율이라는 뜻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특히 1박당, 시간당, 분당 요금들은 rate로 쓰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원뜻과도 연결이 되죠. 마지막으로 또 어떤 내용이 나오나요?
예약 확정을 위해서 예치금 청구 차원에서 신용카드 정보를 요청하고 있어요.
요청으로 이메일이 끝났으니 여기에 답장을 써야겠죠.
Dear Ms. Eastman, thank you for your prompt reply. Would you please reserve a twin room for me for the nights of Friday, March 28th and Saturday, March 29th? Below is my credit card details. Best wishes, Jessica Davis.
고객이 예약 확정을 요청하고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했어요.
마지막으로 호텔 측에서 예약이 확정되었다는 이메일이 오죠.
Dear Ms. Davies, thank you for your reservation and credit card information. We have served a twin room for the nights of March 28 to 29th. We look forward to meeting you. You can check in between 4 p.m. and 6 p.m. Sincerely, Donna Eastman.
예약 확정 내용과 함께 체크인 시간을 알려주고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호텔에서 답장을 보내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용한 영어 표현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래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화면의 왼쪽에는 예약 메일에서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 나열되어 있어요. 하나씩 읽어보실게요.
I'm happy to tell you 대신 이메일에서처럼 I'm pleased to say로 쓸 수 있어요.
The cost of는 the rate for로 바꿀 수 있고요.
Answer는 reply로 바꿔 쓸 수 있죠.
Make sure of는 확실히 하다라는 의미니까 guarantee로 쓸 수도 있어요.
Quick 대신 prompt로 빠른 회신을 얘기할 때 쓸 수 있어요.
Information은 정보니까 비슷한 의미로 details로 써도 되겠죠?
At once는 즉시라는 뜻으로 immediately 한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어요.
Room with two beds는 twin beds가 있는 방이니까 twin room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지금까지 본 표현들은 이메일에서 자주 사용되고 예의 바른 커뮤니케이션을 도와주죠. 이런 표현들을 활용해서 이메일을 작성하면 정중하고 친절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맞아요. 이상으로 숙박 예약 이메일 작성 방법과 유용한 영어 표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영어 표현을 배워볼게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
See ya!